슬레이트 칠게요.
응. 여기 면도기로 습식 면도 한번 해볼게요. 습식 면도. 저기 폼 그거 줘.
폼 클렌징밖에 없는데요.
면도하는. 폼 클렌징 이걸로 면도도 다 하고 있네 내가.
잘 깎여요?
부드러워 부드러워. 이게 거품이 있으니까 훨씬 부드럽네요. 음. 끝났으니까 한번 헹궈 볼게요. 실생활을 내가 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 진짜. 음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칼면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괜찮네 이게. 깔끔해졌습니다. 제가 봐도 그렇고 만져봐도 그렇고요. 전기 면도기로 막 면도하고 난 직후에는 뭔가 수염이 다 안 잘린 것 같은 듯한 외형을 보일 때가 있어요. 하지만 로션을 바르시고 시간이 좀 지나면 많이 가라앉고 면도가 깨끗하게 된 걸로 보이니까 너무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게 전기 면도기 사용하시는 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팁이에요. 음, 오, 그건 내가 할 거야. <laughs> 야, 그건 내가 할 거야. 아, 진짜. 제가 오늘 이후로 수염을 안 깎았는데
뭐 폼 묻히고 막 닦고 면도 하고 이렇게 하기 귀찮으니까.
확실히 이거 이거 했을 때는 느낌은 면도된 느낌이야. 일단 이 헤드를 보세요. 사람들 턱선이랑 얼굴 굴고 여기 광대 있는데 그쪽 다 지나가면서 하셔야 되잖아요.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면도기를 바꾸셔야 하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성능 절대 나쁘지 않고요. 가격 대비 습식 면도도 다 가능하고 버튼 잠금 장치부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들어있는 상품이에요. 요거 저희 오늘 싸군에서 드리는 가격 정말 특가입니다. 온라인 최저가 자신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